맨 처음에 데이터 처리할 때 정확성이 매우 중요하다 그랬지. 역시 이 지문 읽었을 때도 PS 생각할 수 있겠어요? PS 뭔 뜻이에요? 문제 해결. 그런데 결측치라는 것과 이상치라는 게 포함되면 데이터의 특징이 제대로 나타내지기 어렵대. 그 부분이 P가 되겠지. 그래서 이 문단은 S야, S 아니야? S 맞지? 어디가 S야? 이 문단에서 제일 중요한 말 뭐야? 결측치 하지 마. 결측치 아니니까. 제일 중요한 말 뭐야? 대체. 좋아. 이게 보여야 돼. 대체라는 말이 보여야 된단 말이야, 얘들아. 대체. 이건 여기가 포인트인 거야. 대체가 중요한 거야. 어차피 결측치 때문에 문제가 생긴단 말이야. 결측치라고 하는 이 단어는 P의 범주인 거예요. P의 범주. 그렇기 때문에 S, 대체한다 라는 얘기야. 멋있는 말에 휘둘리면 안 된단 말이야. 그 대체하는 방법이 S1, S2, S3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지. 평균, 중앙값, 최빈값. 즉, 이 문단에서 제일 중요한 말은 대체였다는 거 까먹지 마시고, 그러면서 중앙값은 이런 거야 라는 거. 원리죠. 원리가 나왔어. 기술 지문에서 제일 중요한 건 항상 원리야. 원리. 중앙에 위치한 거래. 복수래도 순위 맥인데 짝수면 중앙에 있는 두 값이 중앙값이래. 원리. 중앙값 찾는 원리. 최빈값. 제일 많이 나타내는 값 최빈값이란다. 그러면서 일단 연속적 수치면 평균, 석차, 순위가 있는 값은 중앙값, 직업과 같이 문자인 값은 최빈값으로 결국 결측치 P를 대체한다, S한다 라는 말로 보여야 했다. 이상치, 역시 이상치라는 말도 P의 범주지. 정의, 제발 정의가 나왔을 때는 정의 문장 잘 생각하세요. 다른 값에 비해 유달리 크거나 작은 값이 이상치인 거예요. 그래서 오류 등에 의해 주로 생긴다라고. 그러면 이상치 있으면 무조건 문제 있니? 무조건 오류 났니? 아니라는 얘기가 여기 있잖아. 이상치는 말 그대로 이상한 값이란 말이야. 너무 차이가 나는 거. 근데 오류 때문에 생기기도 하는데 이상치가 있다고 무조건 오류가 있다라는 건 아니에요. 왜? 바로 나오지. 정상 데이터라도 왜곡하는 데이터 값, 이게 이상치 란 얘기지. 예를 들면 재진술 그대로 앞에 말. 예를 들면 무조건 앞이라 그랬잖아. 이 프로 선수들 연봉은 바로 앞에 말 정상 데이터 이야기하는 거야. 정상 데이터 조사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중 한 명의 연봉이 유달리 많아. 이 유달리 많은 게 오류야? 오류 아니라고. 오류라고 읽으면 큰일 난단 말이야. 유달리 많은 게 그냥 이상치라고 읽어야 되는 거지, 이게 오류다라고 읽으면 완전 글을 잘못 읽은 것이요. 이상치입니다. 이런 데이터의 특징을 하나의 수치로 나타내려는 경우에 평균 말고요, 중앙값을 주로 사용한답니다. 라고. 그렇기 때문에 이 3문단에서 포인트는 뭐가 되니?
이상치 P의 S는 중앙값이구나 라는 거. 요 문장이 S죠. 데이터에 이상치가 있다면 대표값을 사용할 때 중앙값 사용하자 라는 이야기였단 말이야. 그런 다음에 이 이상치가 어디에서도 나타낼 수 있다. 점들의 위치 데이터에서도 이상치 발견할 수 있다 했을 때 여러분 우리 머리에 사례로 자연스럽게 뭐가 떠올라야 되는 거예요? 위치 좌표. 그러니 이 이후에서는 위치라 그랬잖아. 위치는 뭐와 뭐를 함께 가지고 있는 개념이라고? 방향과 거리지. 방향과 거리를 함께 가지고 있는 개념이 위치 개념이라고. 그러니 여기에 읽었을 때 여러분들 사례로 1,1, 2,2 이런 걸 이 지문 이해하려면 만들어내야 된단 말이야. 1,1이 무슨 뜻이니? X축 방향으로 양의 방향으로 플러스 1만큼의 거리를 갔다. Y축 양의 방향으로 플러스 1의 거리만큼 갔다 라는 이야기잖니. 이런 생각을 해야 돼. 여기에도 이상치가 있을 수 있다. 야, 이렇게 가다가 만약에 10,0이야. 이상치잖아. 이거 우리 뭐 이거 수열 이런 거 대충 느낌은 있잖아요. 1,1, 2,1 쓰면 그 다음 3,3이 오는 게 정상적인데 갑자기 10,0이래. 그럼 저 밑에 있다 떨어져 있다는 얘기잖아. 이런 게 이상치라고. 자, 대부분의 점이 가상의 직선 주위에 모여 있다면 그럼 적어도 여러분 여기에서 머릿속에 활성화돼야 되는 건 이렇게 돼 있고 뭐 이런 느낌 있잖아요. 와, 대충 이런 느낌. 이런 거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그렇다면 이 직선은 데이터의 특징을 잘 나타내는 직선입니다. 이 직선을 직선 L요. 정의 나왔어요. 직선 L의 정의는 뭐예요? 데이터의 특징을 잘 나타내는 직선. 그런데 직선 L로부터 멀리 떨어진 위치에도 몇 개의 점이 있다? 이게 이상치입니다. 멀리 떨어져 있는 이 빨간색들을 이상치라고 합시다. 여기까지는 읽는데 부담이 없어. 그런데 여기 5문단 들어오게 되면은 우리 뇌가 막 바빠져야 되거든. 다시요. 이 직선 L을 찾는 A기법이라고 하는 말이 나왔어. 기술 지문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야? A기법의 과정과 원리. 항상 기술 지문의 생명과도 같은 건 과정 원리, 과정 원리, 과정 원리 거든요. 그런데 이 과정과 원리를 잘 파악하기 위해서는 항상 뭐가 먼저냐면 요소를 만들고 새로운 요소를 머릿속에서 만들어내고 만들며 그 다음 구별, 즉 각인을 시켜야 됩니다. 여러분, 이 과정 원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요소를 만들어내면서 이 요소와 저 요소는 다르다 구별해내야 돼. 이 이론적인 거야. 이걸 써야 돼. 항상 쓸 수밖에 없어. 무슨 말이냐? 새로운 용어들이 미친 듯이 나오죠. 여기에서 뇌가 빠그러지거나 뭉개지면 안 되는 거야. 야, 5문단에서 새로운 말, 새로운 요소 뭐들이 막 나와. 근데 그걸 구별하지 않으면 글은 뭉개져. 일단 정상치 집합이라는 말이 핑 나오죠. 그 다음 후보 직선이라는 말도 핑 나오죠. 또 정상치 집합이라는 말 또 나옵니다. 그 다음 문턱값이라는 말도 핑 나와요. 그러면서 최종 후보군이라는 말도 핑 나옵니다. 이 말을 여러분들이 새롭게 나오는 말이잖아. 뽑아내면서 구별하지 않으면 절대 이 지문은 여기 부분은 이해가 안 되는 거야. 그 다음 결국에 직선 L로 선택하는 원리란 말이야. 대체 무엇을 직선 L로 선택을 할 것이냐 라는 거였단 말이지. 근데 이렇게 있을 때 범주를 항상 사용을 해봐. 범주, 범주. 자, 정상치 집합에서 이 A기법의 시작이 뭐예요, 여러분? 두 점을 무작위로 골라 정상치 집합으로 가정하는 거지. 이게 1번 시작이지. 이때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정상치 집합 이게 아니야. 정상치 집합은 뭐가 들어간다는 거야? 점인 거야. 두 점, 두 개의 점을 랜덤하게 고르는 거야. 이게 정상치 집합이야. 정상치 집합에는 점이 들어가는 거야. 두 번째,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었는데 그게 후보 직선이야. 여기서 점의 범주와 직선의 범주를 여러분이 정말 잘 나눠야 돼. 이 점은요, 데이터 값이죠. 데이터죠. 데이터. 이 직선은 직선이 결국 두 개가 있는 거야. 직선의 범주에 후보 직선과 L직선이 있다고. L직선이 선택이라고. 다른 거야. 직선을 나눠야 돼. 직선이 있는데 직선은 후보 직선과 선택된 직선이 있는 것이에요. 우리는 L직선을 선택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의 후보 직선을 만들 거야. 근데 후보 직선은 여기에서 임의의 점을 연결시킨 선을 후보 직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지금 여기에서는 이 두 점을 지나는 후보 직선을 그었대. 그럼 후보 직선 몇 개예요? 겁내 많아요. 지금 여기에서. 엄청 많다고. 그래서 나머지 점들과 후보 직선 사이에 거리를 구하라. 거리. 그런데 이 거리가 허용 범위, 이 말 진짜 중요했는데 거리가 허용 범위 이내. 그러면 허용 범위라고 하는 말을 봤을 때 아, 미리 정해둔 것이 있구나. 이 거리가 허용 범위 이내인 점을 정상치 집합에 추가를 하래. 정상치 집합은 점으로 구성되어 있죠. 허용 범위 이내인 점들을 정상치 집합에 추가가 되는 거야. 다시 그렇다 보면 정상치 집합의 점의 개수가 미리 정해둔 기준. 자, 또 뭔가를 미리 정해뒀어요. 즉 문턱 값이래요. 그럼 생각해. 미리 정해둔 게 몇 개니? 두 개인 거야. 허용 범위와 문턱 값이야. 근데 중요한 건 여기 있다. 허용 범위는 거리의 범주고 문턱 값은 개수의 범주라고. 개수의 범주. 이게 구별이 안 되면 여기 다 빠그러진단 말이야. 개수란 말이야.
문턱값은 점의 개수예요. 점의 개수. 문턱값보다 많으면 정상치 집합의 점의 개수가 문턱값보다 많다면 후보 직선을 그 내가 선택했던 그 후보 직선 있잖아요. 그것이 최종 후보군에 들어갑니다. 반대로 점의 개수가 문턱값보다 적다면 그 후보 직선을 버린대요. 사람 미치는 문장이에요. 여기가. 읽었을 때 너무 추상적이래 가지고 뭐 알듯 말듯 알듯 말듯 모르겠는 그런 기분이라고. 이걸 어떻게 여러분들이 구체화 시킬 것이냐가 생명이란 말이야. 0,0, 1,1, 2,2, 3,3, 4,4, 5,5 대충 그냥 만들어 보자. 2,1, 1,3, 3,4, 2,3, 5,0. 그런 다음 다시 0,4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있다고 치자. 누가 보더라도 직선 L은 뭘 것 같아? Y는 X겠지. 근데 왜 Y는 X가 이렇게 되느냐를 그대로 가지고 가란 말이야. 요선 후보 직선 될 수 있다고. OX. 오지. 왜? 아무 임의의 점 두 점을 찝으라고. 이상치 찝으라고. 찍고 이상치를 연결시키면 뭐야? 후보 직선이야. 그런데 이 후보 직선은 거리가, 자, 이 점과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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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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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가 있을 거 아니냐. 이 거리를 다 더했더니 더한 값에 허용 기준보다 큰 거리가 나오겠죠. 그러면서 얘는 일단 탈락 이런 식이 된단 말이야. 허용치를 넘어섰기 때문에. 요선도 후보 직선 되죠. 후보 직선 된 다음에 이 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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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 막 이런 거리를 잴 거 아니야. 이 새끼들하고의 거리. 거리가 쟀다면 나름 최종 후보군에 들어갈 수 있는 놈이에요. 이놈도. 결국 요 값, 요 값. 그 다음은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이런 게 최종 후보군에 들어갈 거야. 그 중에서 정상치 집합료 이게 제일 많은 놈을 최종 L로 선택을 하자라는 그런 이야기였다고. 여기 부분이. 그래서 처음에 고른 점이 이상치라면 이상치, 얘가 지금 이상치 아니냐. 누가 봐도 멀리 떨어져 있는 거. 이 이상치라면 너무 멀리 떨어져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러한 후보 직선은 버리게 되는 거예요. 멀어서 최종 후보군에서 제외됩니다. 즉, 이 과정을 반복하면 최종 후보군이 나오고 최종 후보군에 포함된 직선 중에서 정상치 집합의 데이터 개수, 정상치 집합 뭐라고? 점요점, 점수가 최대인 직선을 L로 선택을 한다. 그러면 이상치가 있더라도 직선 L을 찾을 가능성이 높은 원리가 나왔다 이거야. 방금 같이. 야, 니들 잘 봐야 돼. 이 선이 만약에 y는 x잖아요? 이게 L직선이라고 하자고. A기법으로 한 L직선인 거야. A기법으로 한 L직선. 마지막 문제 나왔지? 마지막 문제에서 선택된 직선은 대체 뭘까? 이렇게 있다면 그거 내가 질문할 거야. 잘 생각해.